함께 만들어가는 방송, 엘비씨 방송국입니다. Lecture and Broadcasting for Culture.
안녕하십니까. 화술강좌 강의를 맡고 있는 엘비씨 소장 임철웅입니다. 오늘은 화술강좌 여덟 번째 시간 발표의 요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발표 특강 이제 끝나가네요. 발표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려고 하면 원래 훨씬 더 많은 이야기가 있고, 그리고 개별 발표에 따라서 각각 특성에 따라서 가르쳐 드리고 하면 더 많은 이야기를 해야 되지만, 이건 화술 강좌에서 좀 특강 형식으로 진행되는 거다 보니까 다음 시간인 구 강에서 끝이 나겠네요. 향후에 여러분들이 뭐 질문이 쌓이게 되면 그 질문을 가지고 방송을 구성을 하는 것도 한편 정도 또 특강, 추가 특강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준비한 것은 오늘 그리고 다음 시간까지 해서 끝이 나니까 네, 마무리까지 좀 끝까지 잘 따라와서 여러분들의 발표 실력이 확 늘어났으면 좋겠네요. 제가 발표를 시키면서 학생들이 저지르는 실수 그리고 잘하는 것들을 제가 이제 적어본, 적어놓은 거예요. 그것들이 총 한 스무 가지 정도 되는데 그걸 한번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볼게요. 먼저 잘하는 거랑 잘못하는 게 있고, 잘못하고 잘하는 것 중에서도 이제 뭐 노멀한 게 있고 크리티컬한 게 있거든요. 그냥 노멀한 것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잘하는 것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야겠네. 음. 잘하는 거, 그냥 평범하게 잘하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은 거. 그렇다고 안 해도 뭐 큰 문제는 없는 거죠. 발표 전에 내가 이제 처음에 문을 열고 들어왔으면 문을 닫는 게 좋아요. 발표 전에 문을 닫으십시오. 아니면 문을 닫, 아예 닫고 들어오던가. 여유가 있으면, 근데 사회자가 나를 딱 소개했는데 굳이 문까지 가서 닫고 이거는 그렇고, 나의 이동선상에 문이 있을 경우, 아니면 거기서 크게 벌어지지 않은 곳에 문이 있을 경우 발표 전에 문을 닫는 게 좋습니다. 사람들의 집중도를 확 높이는 일이거든요. 그리고 발표 전에 짧게 자기소개. 근데 이것조차도 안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안 해도 크게 마이너스는 아니지만 했을 때 괜찮아 보이죠. 그리고 발표 잘해요 전체를 기억하는 거 어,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이제 격식체를 써야 됩니다. 어, 그냥 구어체처럼 여러분들 이거 했는데요, 이것보다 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좋겠죠. 그럼 금지사항 또 다섯 가지 한번 볼까요? 이건 노멀한 거예요. 어, 이것도 뭐 크리티컬하진 않습니다. 크리티컬한 건 이제 뒤에서 중요한 거는 이것까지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릴게요. 무언가 과제를 통해서 발표를 하는 경우에 구구절절 늘어놓는 이야기로 시작하는 경우가 있어요. 저희가 이거를 왜 했고, 그리고 과정이 어땠고, 물론 그 과정에 발표 자료일 수 있는데 그 얘기가 아니라 우리는 결론이 보고 싶은 거거든요. 니네가 그걸 하면서 얼마나 많은 시행착오를 했는지, 아니면 무슨 실수를 저질렀는지 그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뭐 음, 징징거리지 마. 그래서 뭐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저는 이제 그렇게 막 동기나 과정을 막 구구절절 늘어놓으면 알아서 그건 니네 사정인 건 알겠는데 다른 조들도 그런 비슷한 걸 겪었지만 결론을 얘기할 시간도 바쁜 이 발표 자리에서 너네는 그 얘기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구절절 늘어놓는 이야기 좋지 않고, 그리고 자신 없어 보이는 말, 음, 그냥 뭐뭐만 뭐 이런 얘기들 어, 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불필요한 말버릇, 그 뭐, 아, 어, 뭐 이런 거, 일단, 음, 이런 것도 금지사항에 속하죠. 대답이 예상되지 않는 질문 시도. 질문해놓고 서로 뻘쭘해요. 청중은 뭐라고 대답할지 모르고 질문자는 청중의 대답이 있을 줄 알았겠죠? 하지만 청중은 대부분 대답하지 않아요. 어, 굳이 질문을 시도해가지고 난감한 상황을 서로 만들지 말고. 그리고 코 만지는 거, 어, 코 만지는 버릇이 혹시 자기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십시오. 지금 제가 잘하는 거 못하는 거 쭉 나열해 드렸는데 여러분들 적어 놓으세요. 어, 자기가 하는 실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는 노멀한 거였어요, 지금. 그러면 크리티컬, 이건 꼭 지키십시오. 꼭 하지 마십시오. 이거에 대해서 또 다섯 가지씩 말씀을 드려볼게요. 크리티컬하게 잘하는 거, 목차를 짧게 언급하는 거. 목차 언급하지 않는 친구들 있어요. 목차는 무조건 언급해야 됩니다. 발표 끝나고 질의응답 받는 거, 이것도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발표 끝나고 발, 그냥 끝나고 쭉 들어가 버리는 거 아니에요. 발표 끝나고 그러면 혹시 질문사항 있으십니까? 라고 물어봐야 돼, 물어봐야 돼요. 어. 그리고 준비된 내용으로 발표를 해야지 준비 안 된 내용으로 섣불리 무슨 비유하고 이러려다가 낭패 봅니다. 그런 건 하지 마세요. 그리고 큰 그림 먼저 설명하고, 그러니까 방금 그 준비된 내용 같은 경우에도 그 대부분의 훌륭한 코미디언들은 절대 애드립이 없습니다. 애드립, 그러니까 찰리 채플린, 주성치 뭐 이런 분들은 절대 애드립이 없어요. 우리나라에 이제 애드립이 좋은 배우들이 있다고 하지만 그런 배우들도 그 전날, 뭐 그 전전날 해서 대본 받을 때부터 내가 이 역에 몰입해서 이 상황이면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 굉장히 준비를 한다고 그래요. 그 애드립도 굉장히 준비를 열심히 해서 나오는 애드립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꼭 지키시기 바라고, 그리고 큰 그림을 먼저 설명하는 거, 그리고 근거 제시하고 논리 확보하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근거를 그냥 뜬금없이 자기 생각 말하는 게 근거가 아니라 이건 어느 신문 출처, 아니면 뭐 어느 논문에서 봤듯이, 아니면 어디 연구 결과, 이렇게 근거가 나와줘야 돼요. 네 생각을 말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된다고요. 청취자들의 마음속에서. 음, 시청, 청중의 마음속에서죠. 음. 논리가 확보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이거는 이제 꼭 지켜야 되는 것들이고, 그러면 꼭 하면 안 되는 것들. 마이크에 대고 바람 부는 거. 마이크에다가 입게 대고 마이크, 그래서 아, 아 이것도 아니고 후후 하면서 마이크 체크하는 사람도 있는데, 마이크가 없으면 상관이 없어. 마이크가 있는 상태에서 그런 식으로 체크를 하면 그 굉장히 아마추어처럼 보이고 청중들도 일단 불쾌한 소리를 듣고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에서 출발을 해요. 그리고 팔짱 끼는 거, 주머니에 손 넣는 거, 이거 절대 하면 안 되는데 의외로 주머니에 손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이제 학생을 가르치는 경우에는 저도 주머니에 손을 넣고 강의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뭐 제가 평가를 하는 입장이니까, 그리고 내가 그걸 넣는다고 해서 아이들의 집중력이 떨어지는 건 아니니까 이제 해도 되지만, 내가 평가를 받거나 아니면 경쟁을 해야 되거나 확실히 전달할 무언가가 있을 때, 집중력을 높여야 되는 상황일 때, 그럴 때 팔짱 끼거나 주머니에 손을 넣는다? 안 되죠. 음. 다리를 꼬는 것도 안 하는 게 좋은데 심지어 다리를 떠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연단에 양손을 짚고 다리를 떨고 서 있어요. 그럼 굉장히 보기 싫습니다. 어, 그런 행동은 절대 하면 안 돼요. 자기도 모르게 할 수 있는데 만약 팀 발표면 팀원들 간에 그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정말 제가 너무너무 싫어하는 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대본 읽는 거. 어, 대본 써가지고 쭉 읽고 고개 숙여서 계속 그거 읽고 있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음. 누가 이제 대본을 주고 가서 이렇게 읽으라고 해도 저 같은 경우는 외우거나 아니면 안 하겠어요. 어. 그럼 반대로 내용을 모르고 임기응변적인 발표, 이것도 하지 마십시오. 준비가 없이 임기응변적으로 본인에 대한 믿음이 있는 건 좋지만 이거는 청중에 대한 기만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내가 굉장히 그 내용을 미리 잘 알고 있는 상황이고 그 부분을 말하고자 한다, 그런 거면 괜찮은데 그냥 아무것도 없이 임기응변으로 하겠다, 이렇게 하는 거는 문제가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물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부러 그런 상황을 만들 필요는 없겠죠. 음. 여기까지가 이제 크리티컬하게 여러분들이 꼭 지켜야 하는 거. 그러면 또 하나 중요한 얘기를 또 해봅시다. 제가 이제 발표를 평가하거나 발표를 보게 되는 경우에 가장 이제 민망한 경우가 어설프게 유머를 시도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 이제 일 대일 경우에도 좀 힘들고 특히나 발표할 경우에는 더 힘든데, 유머에서 여러분들이 지켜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유머를 하겠다고 공표하고 유머를 하는 거는 그건 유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농담을 하기 전에, 아 그러면 제가 농담 하나 할게요. 아 제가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아, 오늘 진짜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아 들어보면 재밌는 건데 진짜 웃기는 이야기예요. 잘 생각해보세요. 농담이 하나 있는데 들어본 사람도 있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시작하는 경우가 있는데, 문제가 있죠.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유머를 예고하고 하는 유머는 대부분 재미가 없습니다. 상투적이고 대부분 이제 실망하게 되죠. 그냥 자연스럽게 예시를 들다가 마지막에 반전으로 웃김, 이렇게 유머를 줄 수 있는 그게 유머지, 유머나 할게요라고 이렇게 해서 유머를 말씀하지 않는 게 좋아요. 음. 그리고 이제 그 자제하면 좋겠는 말이 지금까지는 농담이었고 이제 진지한 이야기입니다라고 딱 구분하는 것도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게 더 좋거든요. 근데 오히려 약간 진지한 이야기나 알 법한 이야기인데 루머로 도는 거, 음, 그 회사의 사장이나 이사진이 없는 자리에서 이제 직원들하고 다 알고 있는 동네에서는 도는 소문, 뭐 사장님이 알고 보니 이제 좀 플레이보이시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일은 없겠지만 이렇게 뭐 비밀을 공유한다는 차원에서 사장님이 굉장히 여자한테 인기가 많으셔가지고 저도 좀 한 수 배우려고 음, 찾아가 봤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말씀이 없으시더라고요. 네, 지금까지 농담이었고 이제 진지한 얘기를 한번 해보죠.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앞에 게 진담이지만 농담인 것처럼 딱 포장하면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역설적인 상황을 만들 수 있다면 방금 그 말을 유용하게 쓸 수는 있죠. 하지만 결론적으로 유머는 예고하지 말아라. 유머가 끝난 뒤에는 이게 유머라고 규정짓지 말아라. 자연스럽게 넘어가라 라고 지금 말씀을 드려주고 싶어요. 지금까지 유머를 예고하고 들은 유머 중에 재밌었던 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 속에는 항상 민망한 상황이 연출되고 음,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머 말고 또 가르쳐드려야 되는 게 청중의 시선. 지금 내 시선을 여러분들한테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정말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는 시선 처리인데 청중의 시선도 제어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제가 결혼식 사회를 많이 보면서 청중의 박수를 처음에 유도를 하잖아요. 그 말씀 기억하시나요? 제가 처음에 이제 자기소개를 하고 박수가 없고 제가 연단 옆으로 나와서 인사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큰 소리로 이렇게 제 소개를 하면서 인사를 딱 하면 이제 큰 박수가 쏟아져 나오죠. 뭐 그렇게 엄청나게 크진 않아요. <laughs> 그래봐야 결혼식장이니까요. 사회자는 이제 자리를 빛내주는 역할이니까. 그렇지만 이제 그 박수를 유도해서 신랑 신부에게 더 큰 박수 주세요라고 이런 식으로 앞으로도 계속 유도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그것도 이제 제가 연단에서 옆으로 나오고 그 내가 옆으로 잠깐 나오는 사이에 살짝 침묵이 흐르고 제가 마이크 없이 큰 목소리로 결혼식장에 울리게 인사를 하고 일어섬으로써 청중들의 박수 그리고 시선을 완벽하게 제어를 하는 거죠. 물론 완벽하게는 아니에요. 개중에 이제 일부 분들이 박수를 쳐주시는 거죠. 근데 이런 식으로 청중의 시선 그리고 청중의 행동을 제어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럼 발표할 때 연단에 나와서 그렇게 인사를 하라는 겁니까? 그것도 방법일 수 있지만 그거는 뭐 너무 자주 쓰시지 마시고, 저도 발표할 때 그렇게 한 적은 없어요. 근데 발표자의 손가락, 제스처, 발표자가 청중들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다가 시선 처리를 하다가 발표 자료로 눈이 시선이 가면 청중도 따라갑니다. 내가 계속 뒤를 보면서 읽을 필요는, 읽어선 절대 안 되지만 청중을 보다가 발표 자료를 딱 본다는 건 이거에 집중해 주세요. 이 도식화된 표를 보면서 이해도를 높이세요. 이런 뜻입니다. 청중의 시선을 자연스럽게 옮겨가는 거죠. 발표자의 눈을 바라보게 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약간의 정적을 주면서 발표자의 손가락을 통해서 위를 가리켜서 뭐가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손가락에 집중시킬 수도 있겠죠. 이거를 좀 응용할 수도 있어요. 손가락으로 뭐 이제 화면을 가리켰다가 그 다음에 이제 손가락을 올리는 것 같이 하면서 올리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자기 쪽으로 당기면서 손을 내리면 사람들이 다시 나를 보게 되죠. 나를 보는 경우에도 손으로 뭔가 제스처를 취해서 손에 집중시킨 다음 화면을 가리키게 되면 사람들이 시선을 화면 쪽으로 옮겨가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청중의 시선을 유도할 수가 있어요. 아니면 뭐 유인물을 나눠준다거나, 그래서 미리 유인물을 나눠준 상태에서 유인물을 함께 보실게요. 거기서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서 유인물에 유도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건 굉장히 직접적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활용하지는 않는 방법이에요. 음, 활용하지 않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유인물을 만들기가 귀찮기 때문이죠. <laughs> 그리고 유인물을 만들었을 때 시선이 분산돼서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활용하진 않아요. 유인물을 보지 않아도 될 시점에 유인물을 계속 보고 있는다던가 그런 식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음. 그리고 뭐 포인터 아니면 뭐 그런 걸 활용해서 시선을 유도할 수도 있겠죠. 네. 그런 게 이제 청중의 시선을 제어하는 방법이고, 그리고 또 중요한 팁을 몇 가지 또 알려드릴게요. 이게 팀 발표를 시켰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대학생인 경우에는 팀 단위로 발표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뭐 기특하다고 표현할까요? 기특하게도 이제 파트를 나눠서 자기가 잘하는 분야에 집중해서 여러 명이 나와서 발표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업무를 잘 분배하기 위해서 그런 목적이겠죠. 근데 문제는 이런 식으로 파트를 나눠서 발표를 하는 경우 어, 좋은 점보단 나쁜 점이 더 마, 많다는 겁니다. 일단 발표 자체가 굉장히 산만해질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문제가 좀 있고, 그렇다고 이제 돌아가면서 발표를 하지 말라 그런 건 아니에요. 한 사람이 발표를 하고 이제 중요한 부분은 다른 사람이 나와서 발표를 하고, 그게 자연스럽게 연결만 될 수 있으면 좋은데, 그 다음에 누가 나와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이 나와서 발표하고, 그 시간의 텀, 그리고 떨어지는 집중력, 산만함, 이런 것들을 과연 어떻게 잡을 것이냐가 큰 관건이죠. 실제로는 혼자서 끝까지 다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전문적인 분야는 나중에 질문을 받았을 때 그 사람이 대신 대답해주는 정도, 이 정도가 실은 그 사회에서는 용납되는 부분이죠. 용납되는 한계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이 문제가 팀 단위로 발표를 할 때 한 사람이 A가 발표를 할 때 B가 뒤에 서 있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 대신 이제 operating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그 다음 발표를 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다거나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 이 B의 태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A가 발표를 하고 있는데 발표자 뒤에서 서성인다거나 팔짱을 끼고 있는다거나 아니면 서류를 넘겨보고 있는다거나 이런 식의 행동을 취하면 다들 B를 보고 있어요. 아, B 뭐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B를 보게 되는 거죠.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B는 가만히 앉아서 청중을 같이 응시를 해주거나 발표 자료 가끔 봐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정돈된 자세를 보여줘야 돼요. 꼿꼿이 서서. 그리고 발표자보다 화면 기준으로 약간 바깥이나 발표자 뒤에 가서 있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 혹시라도 이제 마우스를 넘겨주거나 그런 사람이 필요하다 했을 때는 그 사람도 발표자라는 똑같은 생각으로 자세를 갖춰야 돼요. 음. 근데 가능하면 operating을 그냥 혼자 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가장 완벽한 타이밍은 자신밖에 모르거든요. 물론 연습을 통해서 맞출 수도 있지만 둘이 하는 건 혼자 하는 것보다 효율은 떨어지는 것 같아요. 확실히. 물론 혼자 할 때보다 긴장감이 좀 적어져서 더 잘 발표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 뭐 하나의 대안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가능하면 혼자서 다 하는 게 더 저는 개인적으로는 훨씬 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스스로 한 발표를 책임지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걸 좀 즐거워하고 그걸 완수했을 때 쾌감을 한번 느끼면 굳이 다른 사람이 필요 없다는 것을 알게 돼요. 음. 그러면 이제 발표에서 요령 몇 가지 더 말씀드릴 텐데, 질문에 대해서 대처하기, 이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위기관리에서도 간단하게 좀 언급을 해드릴 예정인데, 질문에 대처하는 거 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부정적인 질문이 오잖아요. 공격적이고 나쁜 질문이 왔을 때 화를 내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는 진짜 최악이죠, 최악. 거기서 이제 그 사람에 대한 평가는 거기서 끝나는 겁니다. 교수 입장에서도 끝나고 청중 입장에서도 끝나고, 음, 이 평가는 끝이에요. 왜냐면 질문자가 공격적인 질문을 했으면 거기에 대해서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야지, 분노를 드러냈다는 건 그 사람의 약한 부분 혹은 부족한 부분이 드러났다라고 판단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대처를 하는 거예요. 저희가 화술 강좌에서 배웠죠. 반박에 대처하기에서 음, yes. 그리고 음. 아, 그거 아닌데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아, 지금 질문하신 내용이 이거 이거죠. 네, 그 부분인 지적하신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하고 있고 혹은 그 부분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저희는 이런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음, 그리고 앞서 보신 부분 페이지에서 보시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통해서 지금 말씀하신 부분에 대한 대답을 좀 더 자세히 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을 하는 게 좋아요. 아, 앞에 써 있는데요? 이것도 안 돼. 음. Yes and 이런 식으로. 왜냐면 굳이 yes라고 안 해줘도 상관없는데도 불구하고 yes라고 해주는 이유는 방금 그 질문자 자체에게 반발을 줄여주는 거예요. 이건 약간 심리적인 대처에 가깝죠. 그리고 이 다른 사람들의 청중의 마음속에도 그런 반발심이 생기거든요. 뭔가 부정적인 질문을 받았을 때, 어, 그런 면이 있었어? 이러면서 그런 반발을 줄이는 거예요. 음. 부정적인 여론을 좀 줄여서 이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들고 거기서 똑같은 얘기를 해도 사람들에게 더 잘 다가갈 수 있겠죠. 아니면 이런 부정적 질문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리허설을 할 때 미리 스스로 묻고 예상 후 답하는 이런 훈련을 할 필요도 있어요. 음. 부정적인 질문 같은 경우는 이런 만약 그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대처했어야 할까요? 저희는 뭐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음, 대답할 수도 있고, 그리고 질문 이런 경우에 그 팀별 발표에서 주로 많이 쓰는 방법인데 찬성파가 안에 있잖아요. 그리고 아니면 긍정적인 청중에게 질문을 해서 대답을 이끌어내는 어, 그런 식으로 해서 대답을 듣는 방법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질문 자체가 어느 정도 짜여진 질문을 그 팀이나 아니면 다른 좀 긍정적인 우호적인 팀에서 짜여진 질문을 해주고 그것에 대해서 잘 대답을 해주는. 음. 이거는 질문을 이제 짜고 친다 그럴 수도 있지만 안, 뭐 서로가 공정하게 평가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면 안 해야 되겠지만 그 발표 자체를 사람들에게 이해시킨다는 측면에서 그리고 분위기를 만들어간다는 측면에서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음, 질문법이죠. 그리고 공격적인 청중이 끼어 있을 때는 일부러 빈틈을 만들어 놓는 것도 방법이에요. 실제로 이제 논문 발표하는 노련한 대학원생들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이런 식으로 발표 자료를 구성을 합니다. 자기가 잘 아는 부분에 있어서 일부러 빈틈을 만들어 놔요. 그래서 교수분들이 일부러 그 부분을 질문하도록 유도를 하죠. 그래서 질의응답에서는 무조건 그 질문이 나오게. 음. 그래서 그 부분이 딱 질문이 나오면 이제 화려한 대답을 통해서 어, 내가 잘 모르는 부분도 이 정도로 잘 대답할 수 있다. 어, 내가 부족한 부분도 이 정도로 준비가 돼 있어서 다른 부분은 볼 것도 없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인식을 만들어서 좋은 평가를 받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하게 모르거나 데이터가 없을 때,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인정하고 사과하고 대책을 말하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그 자료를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 자료는 삼 일 내로 저희가 준비를 해서 메일로 첨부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니면 사과까지 안 해도 되는, 아, 그 자료는 이번에 누락이 됐고 지금 발표회장에서 나가시는 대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지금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와 함께 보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대처를 해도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건 고집 부리면서 아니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인정하고 사과할 거 빨리 사과하고 그 대책을 말을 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오히려 이게 더 전문적이면 전문적일수록 인정할 건 빨리 인정해버리는 게 도움이 돼요. 그렇게 해야 되고, 질의, 이게 질의응답이나 이런 쪽은 일 대일에서 우리가 배웠던 화술강좌에서 배웠던 거랑 상당히 많은 부분이 겹치죠. 이 청중들의 심리와 그 다른 공격적인 사람들의 심리 이런 것도 생각해보면 일 대일 사람들의 심리를 잘 아는 사람들이 이것도 대부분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발표자와 질문자를 다 존중을 해야 되는데 내가 질문자 입장에서도 그렇고 발표자 입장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질문할 때 아, 발표자분이 이 부분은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이건 이런 거예요 라고 이런 식으로 질문하면 안 돼요. 아, 발표자가 이 부분 지금 빼먹었잖아요. 이렇게 질문하면 안 돼요. 지금 제가 궁금한 부분은 이러이러한 부분이 있는데 혹시 이런 부분에 대한 대안이나 생각은 있으신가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해야 되는 거죠. 아, 오늘 발표 잘 들었습니다. 좋은 의견입니다. 왜냐하면 상대를 존중을 해줘야 의견을 들을 수가 있어요. 존중을 안 한 상태에서 질의를 하게 되면 감정을 듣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존중을 해야 그 사람의 의견이나 정말 뭔가 발전적인 내용을 내가 흡수를 할 수 있겠죠. 발표자가 대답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아, 지금 질문자가 잘 모르셔서 그러시는데, 아, 그 앞에 내용, 나온 내용을 지금 잘 못 들으셨는데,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아, 그 부분은 앞에서 제가 다뤘는데 제가 좀 너무 급히 넘어가다 보니 그 부분을 좀 자세히 설명을 못 드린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그 부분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최대한 상대를 존중하는 상태에서 말을 해야 의견이 교환이 돼요. 그리고 상대를 설득할 때 우리가 많이 배웠죠? But 이게 아니라 and. 가능하면 이제 and로 쓸 수 있는 말은 and로 쓰는 걸로. 음. 그, 그러나가 아니라 그리고로 쓸 수 있게 항상 생각을 하시고, 그러면 이제 표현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어, 질문에 대처하는 걸 봤고, 음, 제가 이제 오늘은 병렬적으로 항목들을 구성을 해와서 이게 순서는 큰 의미가 없어요. 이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 제가 오늘 강의해드리는 거를 하나하나 이제 적어놓고 아니면 두고두고 보시면서 발표할 때 체크를 해보시거나, 오늘 내용 같은 경우에는 쭉 들어보시고 나한테 문제 있는 거 아니면 내가 기억해둬야 할 것들을 기억해 두시는 게 좋겠죠. 지금 아마 유튜브로는 그 영상 글씨랑 같이 출력이 되고 있을 테니까 아마 좀 더 이해하시기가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음. 표현은 긍정적인 표현을 하는 게 좋고, 그러니까 어, 긍정적으로 표현을 바꾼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이제 질의응답에서도 상대를 존중하라고 했는데 내가 그냥 하는 표현에서도 존중하고 긍정적인 표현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음, 부정적인 것을 긍정적인 것으로 표현한다는 건데, 여섯 시 이후로는 불가능합니다. 이게 아니라 여섯 시까지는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라는 거죠. 삼 일 내로는 불가능합니다. 이게 아니라 삼 일만, 삼 일만 지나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되는 거죠. 가능하다는 얘기를 할 수 있게. 그리고 불명확한 것보다는 명확한 거를 얘기를 해줘야 돼요. 아, 그 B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하는 것보다 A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먼저 얘기를 해주는 거. 명확한 거, 음, 아는 거, 어, 모르는 거를 그냥 뭉뚱그려서 없애버리라는 얘기 아니라 명확한 거를 명확하게 어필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음. 그리고 이제 적극적으로, 음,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표현. 음. 아직 못했는데요. 이게 아니라 아, 지금 진행 중입니다. 어, 지금 완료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 이게 이제 피알이에요. 이건 거짓말이 아니라 음. 검토를 안 한 것도 아니잖아요. 기획을 한 거 뭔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아직 못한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해줘야 되죠. 음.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발표하는 걸 듣거나 질의응답을 들어보면 이런 류의 문제가 굉장히 많아요. 부정적인 표현을 굉장히 많이 쓰고, 그런 표현을 들으면서 이제 지적을 하면 아, 이게 내가 이런 버릇이 있었구나 하면서 딱 고칠 수가 있는 경우가 많죠. 음. 근데 이건 좀 큰, 큰 틀에서 얘기를 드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건 내 얘기인가 아닌가 이렇게 긴가민가 한 게 있을 텐데, 잘 본인의 스타일, 내가 그동안에 피티를 하면서 질의응답 받았을 때 내가 어땠는지 그런 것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면서 오늘 강의를 들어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강의를 그냥 듣고 끝내지 마시고 내가 발표할 때 어땠지를 해보던가 생각을 해보던가, 아니면 간단한 발표 자료를 가지고 발표하는 모습 혹은 발표하는 내용을 녹음 혹은 녹화를 해서 자신의 스타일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니면 혹시나 여러분들이 스터디를 하실 거면 주, 그 같이 하시는 분들하고 질의응답 그리고 어떻게 대답하는지 이런 거를 한번 연구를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음. 그래서 피티의 기본은 심플해야 돼요. 어, 항상 마지막에 이제 피티의 기본만 말씀을 드릴게요. 어. 심플하되 당당하게, 어, 질문에도 당당하게 정면 돌파한다는 생각으로, 음, 진실되게, 어, 열정적으로 그런 걸 스스로에게 최면을 걸어야 돼요. 나는 진실됐고 열정적이고 긍정적이다. 그러므로 이렇게 행동한다. 어. 피티를 하기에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약간 시크하고 좀 귀찮아하는, 세상 만사에 귀찮아하는 그런 사람을 할지라도 피티를 하는, 진행하는 그런 과정에서는 반드시 이런 태도를 취하는 게 여러분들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겁니다.
네, 오늘은 이제 발표의 요령, 여러분들이 지켜야 될 거, 지키면 하면 안 되는 거, 그리고 뭐 질문 이런 것도 몇 가지를 통해서 좀 쭉 알아봤는데, 이게 병렬적이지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둬야 되는 내용을 적었어요. 제가 이제 실전에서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정리한 내용들이니까 이 내용은 기억해 두셨다가 꼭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여러분들이 고칠 수 있도록 좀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큰 발전이 있을 거예요. 음. 그냥 막연하게 발표책 같은 거 그냥 읽지 말고 지금 오늘 제가 들려드린 거 체크리스트 쭉 해서 한번 개선이 되는 그런 발표 실력이 되시기를 정말로 기원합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이제 다음 시간에 발표 마지막 강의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엘비씨 소장 임철웅이었고, 여러분들 혹시 발, 이 발표 오프라인 실습이 필요하거나 컨설팅이 필요하다 하면은 네이버 카페 엘비씨 방송국 혹은 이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셔서 인원이 어느 정도 모인다 하면은 한번 진행을 해보는 것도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